근데 제가 원래 이 데이터는 이제 보고는 있었는데 뭐 처음에 조금 줄어들 때는 뭐 그냥 아니 뭐 그럴 수 있지 했는데 워낙 많이 풀었으니까. 근데 이게 보니까 최근에도 계속 줄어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지금 이거는요, 뭐 10년 만에 20년 만에 일어나는 게 아니라 처음 있는 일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치고의 김기원입니다. 자, 요즘은 이게 참 어떻게 보면은 한 번도 저희가 살아보지 않은 굉장히 특이한 이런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얼마 전에는 20년 만에 지금 사람들 소득이 늘고 있지를 못하고 있다. 오히려 줄어들고 있다. 제가 이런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근데 제가 원래 이 데이터는 이제 보고는 있었는데 뭐 처음에 조금 줄어들 때는 뭐 그냥 아니 뭐 그럴 수 있지 했는데 워낙 많이 풀었으니까. 근데 이게 보니까 최근에도 계속 줄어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지금 이거는요, 뭐 10년 만에 20년 만에 일어나는 게 아니라 처음 있는 일입니다. 처음 있는 일이고요. 이게 뭐냐면 미국의 지금 통화량이 줄고 있어요. 미국도 이제 제가 통화량 얘기하면서 M1 통화량, M2 통화량을 제가 말씀드리는데 미국의 통화량이 지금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사실 코로나 때문에 2020년 초에 엄청난 유동성을 풀었잖아요. 예, 그리고 이 유동성이 언제까지 지속이 됐냐면 이제 보시면, 자, 요게 지금 이제 보시는 것처럼, 네, 요게 지금 미국의 M2 통화량이고요. 그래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올라오는 속도가 이제 굉장히 완만하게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죠. 네, 굉장히 우상향을 하고 있고, 요게 이제 billions of dollar입니다. 이게 통화량이. 근데 이제 보시면, 1996년 정도가 이제 한 4천 정도 됐습니다. 4천 billion 정도 됐고요. 정확하게는 97년이네요. 97년 연말 정도에 4천이었고요. 자, 그리고 요게 두 배가 된 게 8천이 된 게 2008년 금융위기 때 한 8천 정도 됐습니다. 예, 금융위기 때 8천이 됐는데, 그러니까 이제 97년에서 2008년이니까 한 10년 정도, 10년 정도 만에 4천에서 8천까지 늘어난 거죠. 자, 근데 이제 8천에서 또 두 배인 16,000, 16,000까지는 언제쯤 늘어나냐면 2020년 금융위기 터지고 나서 한 12년 차, 10년 조금 넘어서 만에 이게 이제 8천이 또 늘어난 겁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오랫동안 움직여왔는데 22년 마치니까 3월 달까지, 22년 한 3월 달까지 얘가 21,000, 거의 22,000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죠? 이게 굉장히 이렇게 급격하게 이렇게 올라온 게 보이시죠? 그래서 야, 사상 그 어느 때보다 엄청난 유동성을 풀었구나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이것 때문에 뭐죠?
이것 때문에 자산시장이 난리가 났잖아요. 시중에 돈의 총량이 많아지니까, 그쵸? 주식이나 부동산이나 코인에 불이 붙을 수밖에 없었고 이게 엄청난 상승을 했었는데, 자, 그런데 보시면 22년 April 4월달 이후로는 이게 계속 줄어들고 있고요. 이거를 제가 좀 기간을 단축해서 좀 볼게요. 자, 그러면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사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요게 이제 23년 1월달 정도까지만 하더라도 거의 뭐 진짜 별로 눈에 안 띄게 이 정도면 뭐 감소라고 할 수도 없는데, 근데 요 이후로는 어때요 지금? 예, 한 1월달 이후로는 보시는 것처럼 시중에 M2 통화량이 지금 이렇게 계속 곤두박질을 치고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원래대로라면은 요렇게 늘어났어야 되겠죠. 요렇게 늘어났어야 되는데, 요렇게 늘어나는 게 지금 맞는데 너무 이제 급격하게 올려놨다가 지금 이제 줄이고 있는 상황이고, 요 그래프를 대충 그려보면 여기서 조금만 좀 통화량이 조금만 줄어들면 아마도 통화량이 어느 정도 좀 정상적인 속도로 이렇게 올라온 거, 그 정도만큼 지금 올라오는 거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M1 통화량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M2 통화량 말고 M1 통화량도 좀 저희가 보도록 할 텐데, 자, 지금 M1 통화량도, 와, 이거 아까 M2 통화량 보다가 M2 통화량을 보니까 갑자기 제가 너무 벙찌네요 지금. 자, 이제 보시면 얘도 한번 선을 이제 이 올라오던 추세선대로 한번 제가 그어볼게요. 요렇게 지금 올라와야 된다는 거죠 지금. 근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와, 이렇게 미친 듯이 폭등을 했죠. 그리고 아시겠지만 M2 통화량보다 M1 통화량은 지금 사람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 바로 즉시 현금 가능한 돈을 우리가 M1 통화량이라고 우리가 하죠. 그래서 이게 이제 시중의 유동성을 많이 보여주는 건데, 와, 지금 이제 진짜 이거 보니까 완전 미쳤는데, 자, 이 데이터가 지금 이제 언제부터 있는 거냐면, 자, 요 데이터가 이제 75년부터입니다. 예, 75년부터 2020년까지가 4천 올라왔습니다. 예, 몇십 년 동안 그냥 70년대 빼고 80년대, 90년대, 2000년대, 2010년대 40년 동안 40년 동안 얼마가 올라왔어요? 예, 40년 동안요, 4천이요. 40년 동안 40년 동안 4천이 올라왔습니다. 자, 그런데 코로나 때 보이시죠? 와, 진짜 이거는, 야, 이렇게 보니까 완전 이거 미쳤는데, 지금 4천에서 얼마까지 왔냐면요, 2만이 넘었습니다. 2년, 2만. 이거를 불과 몇 년 사이에 22년, 예, 2022년 한 4월 달까지. 그러면은 1년, 20년, 21년, 22년. 그러면 한 2년 반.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이거를 비교를 해보면, 자, 2년 반 동안 시중에 M1 통화량이 얼마가 늘었냐? 4천에서 2만 조금 넘으니까 그냥 2만이라고 치고, 그럼 얼마에? 16,000. 자, 16,000입니다.
야, 이게 진짜 말이 되노? 40년 동안 시중에 M1 통화량이 40년 동안 꾸준히 증가해서 4천이 됐는데 코로나 터지고 나서 2년 반 동안 불과 이 40년 동안에 4천이니까 몇 배죠? 4배죠. 40년 동안 늘어난 M1 통화량보다 4배 이상이 늘어난 겁니다. 야, 이거를 보니까 야, 진짜 완전 미쳤구나. 아, 이런 생각이 저는 듭니다. 야, 정말 이거 엄청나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시중에 어떤 시장 상황과는 상관없이 뭐 주식, 코인 뭐 난리가 났던 거 전 세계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이제 M1 통화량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M1 통화량도 지금 줄고 있죠. 자, 이걸 좀 당겨서 보겠습니다. 네, 당겨서 볼 거고요. 자, 지금 이제 보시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M1 통화량도 4월달 이후로 지금 줄어들기 시작했고, 기울기가 보시면 좀 가팔라지고 있죠. 그리고 지금 얼마까지 떨어졌냐면 18,500 정도까지 줄어들었습니다. 18,500까지. 자, 지금 좀 줄어들었고요. 만약에 이제 이거를 그냥 완만하게 이렇게 올라간다 생각하면은 그럼 얼마예요? 원래대로라면 한 6,000, 그죠? 한 6,000. 한 6,000 정도면은 지금 적당한 게 지금 18,000까지 늘어난 거죠. 그래서 과연 이런 것들이 자산시장에 지금 어떤 영향을 줄지, 우리가 시중에 풀었던 엄청난 지금 유동성 때문에 그런 것들이 M1이나 M2 증가량으로 나타났고, 지금 자료에서 확인하시는 것처럼 미국의 진짜 M1 통화량 즉시 현금 가능한 돈이 지금 2년 반 동안 40년보다 4배 이상 늘어났다가 지금 줄어들고 있고, M2 통화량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즉 시중의 유동성이 돈이 지금 말라가고 있다, 줄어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도대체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지금 시중에, 지금 미국의 데이터를 지금 70년대 데이터부터 보셨지만 미국의 M1, M2 통화량이 코로나 때처럼 이렇게 폭등을 한 것도 처음이고 감소하는 거는 역사상 처음입니다. 네, 지난 한 40년, 50년 동안 한 번도 없던 일이에요. 자, 그래서 아주 아주 이례적인 상황이고요. 자, 우리가 통화량 증가 때문에 결국은 자산시장의 폭등을 불러왔던 건데, 자, 통화량이 이런 식으로 만약에 감소를 하게 된다라면 우리가 주식시장이나 부동산 시장이 과연 어떻게 될까요? 네, M1, M2 통화량이 줄어들고 있다는 건 지금 시중의 유동성이 줄어들고 있다는 걸 의미하고, 당연히 자산시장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기보다는 부정적으로 작용하는 게 더 크지 않겠습니까? 물론 뭐 제가 당장 뭐 주식이나 부동산 폭락이 온다라고 제가 주장하고 싶은 것은 절대 아니고요. 하지만 분명한 건 뭐냐면 지금 뭔가 미국의 지금 시중에 통화량이 분명히 말라가고 있고, 이런 것들이 지금 미국의 여러 이야기들이 많죠. 그래서 뭐 상업용 부동산 문제부터 여러 가지 지금 미 국채에 대한 이런 신뢰가 떨어짐으로써 여러 가지 이런 문제되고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이런 위태위태한 상황들 속에서 지금 통화량마저 계속 줄어들게 되고 이것들이 언젠가 임기점에 오게 된다면 뭔가 위험한 일이 생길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은 과연 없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고요. 자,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같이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되는 데이터가 뭐냐면, 미국의 이제 네이버에서 이제 미국 국채를 이렇게 하면은 미국의 이제 국채 수익률이 이렇게 미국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 나라의 이제 국채 수익률 데이터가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이게 보시면은 이제 긴 것들은 빼고요. 우리가 짧은 거 좀 보겠습니다. 짧은 거. 그래서 1개월짜리랑 2개월짜리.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 아주 이제 초단기 그런 금리 상황을 나타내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자, 1개월짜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개월짜리가 현재 5.39%입니다. 요거를 한 3년 정도로 보겠고요. 자, 3년 정도를 보니까 어때요? 거의 0% 유지하다가 쭉 올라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최근에 더 올라갔죠? 다시 최근에도 올라갔고 요 며칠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여전히 이때보다 더 높고요. 그리고 요걸 10년짜리 한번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10년짜리 차트를 보니까 어때요? 이때 2017년, 18년, 19년 계속 올랐다가 떨어진 이때랑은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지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지금 최근에 미국의 물가가 다시 또 올라가고 있죠. 또 이런 부분들 때문에 6월 달에 지금 미국이 금리 인상할 수도 있다. 이런 가능성이 갑자기 또 급부상 지금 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리고 미 국채 1개월짜리 금리를 봐도 야, 이게 금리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건 뭔가 심상치 않다라고 지금 보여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혹시라도 너무 이제 조금 위험자산 쪽으로 너무 이렇게 좀 몰빵을 하시거나 좀 그러신 분들이 있다라면 조금 조심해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제가 항상 투자에 있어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투자의 악셀레타를 밟을 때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악셀레타를 밟았다는 사고가 납니다. 우리가 브레이크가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야, 시중에 지금 통화량이 줄어드는 역사상 지금 초유의 일이 발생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미국의 지금 단기 금리가 또 올라가고 있고, 거기에 지금 미 국채 장단기 금리차 데이터를 보게 되면요. 자, 이게 보시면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됐던 게 이제 89년, 그 다음에 닷컴 버블 터졌을 때, 그 다음에 이제 2007년 금융위기 때, 그 다음에 2019년, 2020년 요때, 바로 요때. 그래서 요때마다 뭔가 항상 경제에 뭔가 상당한 이벤트들이 있었고, 근데 지금 보니까 장단기 금리차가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 훨씬 더 커져 있습니다. 커져 있어요. 그러니까 단기 금리는 올라가는데 장기 금리는 많이 올라가지 못하거나 내리고 있어서 지금 엄청나게 지금 갭이 크다라는 거죠. 이것만 놓고 보게 된다면 만약에 이 갭만큼 경제 충격이 올 수 있다라면 이 데이터들이 지금 여러 가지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들은 야, 이거 자칫 혹시라도 충격이 오게 되면 정말 우리가 예상치 못한 상당한 충격이 올 수도 있겠다. 그리고 거기에 준비를 좀 하셔야 되는 게 저는 맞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래서 항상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안 좋은 일은 언제 생긴다? 네, 하반기에 생깁니다. 하반기 언제부터 시작이죠? 네, 7월 달부터 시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2023년 7월 달부터는 우리가 조금은 좀 위험자산에 대한 그런 비중은 조금 줄이고 우리가 조금 안정적으로 좀 자산을 그렇게 우리가 운용을 하시면 훨씬 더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사상 초유의 지금 유동성 감소, 그리고 이런 것들이 과연 자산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제 이야기만 듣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스스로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 보시고요. 과연 내 이런 상황 속에서 내 자산을 어떻게 내가 잘 지키고 불려나갈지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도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